同時に放っておけないところでもあるんだよ。
ピリカさん優しいんだね。
商売に熱心な子を放ってはおけないからね。けどそのお かげで他の調達屋の仕事の時に珍しいものを見つけてお土産に持って帰ってきてくれるんだよ。
여기서도 투척 아이템 연금술사만 쓸 수 있나?
だから結果的にこっちも今は助けられてるし、持ちつ持たれつ、いい関係でやれてるよ。よく来たね。
충전 좀 해줘요.
補充する？費用。
네.
補充。どれが欲しい？
아니, 이건 뭐야?
どうも。
どこに行こうかな。よーし、行こ
아틀리에 가서 루프트 하나만 만듭시다. 필요할 것 같아.
う。 どれにしようかな。どの道 具にしましょうか。
플라프타로 조합하자.
材料を選びましょう。
다 쓸 수 있는 거잖아.
うむ。
음...
理 論的に考えた場合、まず、
노란 거 필요 없어. 아, 노란 거? 아, 노란 거 필요 없어.
さて、どこから取り掛かりますか？ <laughs>
노란 거 피... 젠장, 노란 거 필요 없는데 노란 거 뒤지게 나오네?
さて、どこから取り掛か りますか？
에이씨. 파괴력 증가라도 넣어. 빨간 건 뭔데? 아이씨.
どれを作りましょう。材料を選びましょう。さて、どこから取り掛かりますか？ <laughs>
어딨냐? 빨간 것만 있는 거 없냐? 색깔 바꾸기도 지금은 애매할 텐데.
うむ。理論的に考えた場合、まず、
음... 일단 노란 거랑, 아, 노란 거 나중에 채우자.
これで。
빨간 거부터 넣어.
い い調子です。素晴らしい。
뭐 빨간 거는 차지도 않네 뭐. 왜 그렇게 하면?
ここにしましょう。素晴らしい。素晴らし
빨간 것도 차지도 않네.
い。いい調子です。これは期待できそうですね。予想以上の反応です。素晴らしい。ここにしましょう。うむ、そうきますか。うむ、そうきますか。これで。
これでいいですか？では、仕上げましょう。
오케이, 이거면 됐어 그냥. 됐어 됐어, 이거면 됐어.
調合終了。 <laughs> 会心の出来ですね。どの材料にしましょう。
루프트.
うむ。理論的に考えた場合、まず、
공격력 다운이구나.
取り掛かりましょう。
음.
素晴らしい。興味深い。予想以上の反応です。これは期待できそうですね。ここにしましょう。予想以上の反応です。はあ、順調ですが、勝負はここから。予想以上の反応です。いい調子です。
プラフター、頑張ろう。
まさか、こんな反応が？いい調子です。
아, 이것 때문에 망했네. 아, 진짜 이게 뭐야.
このような形でどうでしょう。こ のような形でどうでしょう。
에이씨, 이게 최선이다. 이게 최선이야. 그냥 이걸로 만들어.
最後まで気を抜かずに完成
가자. 이게 최선이다. 응? 아니. 아, 이거 근데 게임이, 아, 근데 이거 프리미엄판 되게 구성 약간 안타까웠던 것 같은데
会 心のレベルアップです。どの道具にしましょうか。
더 좋게는 안 해주나? 아, 그러니까 약간 좀, 아, 제가 좀 이런 말 하면 뭐하지만 이 친구들 좀 너무하다, 약간 그런 생각 좀 전 들었어요. 아, 실베리아는 또 저걸로 만들어야 되네. 너무하다는 느낌 좀 들었거든요. 일단은 얘한테 줍시다. 아니, 아틀리에를 모른단 말이야?
どこ に行こうかな。
아틀리에를 모르다니. 하하, 참.
ここ、危ないかも。
이제 슬슬 보스전 아닐까?
水しぶきが飛んできやがる。水も滴るいい男になっちまうじゃねえ か。
갑시다. 참, 여기 맞겠죠? 아니야? 아니, 야, 아니 이제 슬슬 만날 때 되지 않았어?
아, 근데 플라프타 진짜 예쁘다.
結構奥まで来たのに、まだ終わりが見えない。
귀엽게 생겼어.
どれだけ広いのでしょうか。プラフタ夢中だね。当然です。こんなことならしっかりと調べられるくらい準備をしてくるべきでした。
勉強熱心なやつだな。で、お前は何やってんだ？
플라프타 귀엽군.
もちろんお宝探し。絶対とんでもないお宝が眠ってると思うんだよね。
見つけても勝手に持って帰らないでくださいね。一度アトリエに戻って研究したいので。
えー、そんなの横暴だ。ほらほら、二人とも喧嘩は。
역시 뭔가 뭔가가 나타날 줄 알았어.
ま、魔物？
プラフタ、離れろ！
젠장, 역시 이럴 줄 알았어.
ちょっと強そうかも。
내 이럴 줄 알았다. 그 내 경력이 그
楽しんで進めるのはここまでみたいだ ぜ。
역시 가기 전에 아 물약도 정비할 걸 그랬나?
お前 ら、気を引き締めろ！
물약 정비를 안 했거든요 제가. 아이템 정비. 오라는 뭐야? 오라가 뭐야? 일부 적은 자신에게 오라를 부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라가 받은 적에게 데미지가 주고 강공격을 자주 사용함으로 재빠르게 물리쳐야 합니다. 게이지를 영으로 만들면 적의 오라가 해제가 됩니다. 게이지 데미지를 의미합니다. 상태 이상을 부여하면 효율적으로 게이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트윈 액션을 사용하면 이 회째 공격. 아, 트윈 어택에서는 두 번째에서는 그거 할 수 있다네요. 오라 게이지를 다 떨어뜨리면은 추가를 얻을 수 있고, 리액션 스킬. 하씨.
うわ、なん か強そ
야, 보스전이 너무 어려워졌는데? 잠깐만, 쟤 다음에 바람 공격하는데? 아이템. 그렇지, 도나스톤. 야, 잠깐만, 왜 세 마리야? 뭐야? 야, 야, 한 마리가 아니야?
う。これを使おう。
장난해?
ちょっと、
あいつのオーラ、ぶち破れそうだぜ。
아니, 지금 장난하냐고. 왜 한 마리가 아닌데.
これをくらえ。
이거 때리면 어떻게 되냐?
한 대 맞아. 설마 죽겠어? 나 물약 없는데 근데? 이거 어떡하냐? 아, 대신 맞아야겠다. 아, 한 대 괜히 맞았네 이러면. 이럴 줄 알았으면 대신 맞기로만 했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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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나 지금 잠깐만 굉장히 얼타고 있어. 지금 굉장히 지금
目つぶした。これでどうだ。
지금 굉장히 <laughs> 엄청나.
私なら弱点をつけそうです。援護させてください。
트윈 액션 가자.
オリアス、背中は任せてください。
가운데
剣も使えるんだぜ。これでどうだ。
痛いですよ。
おい、無茶すんじゃねえ。
하나 잡았거든요.
ここは用心棒に任せろ。
도나스톤 간다.
これでバッチリだよ。
닷!
これをくらえ。
대신 맞아. 야, 이 대신 맞기가 엄청 중요하네. 아, 이 대신 맞기 진짜. 대신 맞아.
嫌な予感がする。敵の動きに 注意して。
그래도 스킬이 더 세지 않을까? 스킬도 바람 속성일 텐데. 아, 이런. 그냥 하나씩 잡자.
ちょっと痛いよ。さあ、
트윈 액션.
ブランカ、後に続くね。
痛いですよ。
제발, 제발, 제발.
すごく痛いよ。これで。
야, 넌, 너가 맞아. 너 피 많아. 죽진 않을 거야. 나이스 미스. 그렇지. 나이스, 좋아. 트윈 액션 가자.
オリアス、背中は任せてください。
트윈 액션이 되게 중요하네.
山ほど撃つぜ。出さねえ。
痛いですよ。食らいなさい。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 왜 그래, 왜 그래. 얼타지 마. 왜 그래, 얼타. 왜 얼타.
ちょっと痛いよ。さあ、
간다, 아이템. 도나스톤.
これでいっけー。な、なんとかなった。
카. 아우, 야, 힘들었다, 힘들었어.
まだまだ強くなるわ。力がみなぎってきた。
少し強くなれ。
어우, 야, 몬스터가 좀 세네.
びっ く りした。
어우, 야, 막 어깨 긴장 확 올라갔네.
みんな怪我はない？
あ、はい。特に問題は。
だいぶ疲れちゃってる感じだね。一度休んだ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
そうだな。俺様が見張っててやるから、お前らは少し休んでな。
오, 상남자. 뭐냐고 이 녀석. 이 녀석 하남자인 줄 알았더니 상남자구만.
あの、質問していいですか？質問？はい。
어.
ソフィーは錬金術を誰かから教わったんですか？
うん。すっごく優秀で厳しい師匠がいるんだ。
그치, 플라프타.
師匠ですか。どんな人なんです？
<laughs> あたしの師匠はね、プラフタなんだ。
それって、ソフィーが探してるプラフタさん？
うん。プラフタはあたしの家族で錬金術の師匠なの。プラフタに出会ったおかげですっごく錬金術が上手くなれた。けどまだまだだって言われてて、もっと修行しないといけないんだ。
하.
私がそんなにすごい錬金術師に。って、そう結論付けるのは早いですよね。まだ私と同一人物かの確証はありませんし。ですが、もしそれが本当だとしたら、少しだけ未来が楽しみになってきました。それまでに、私ももっともっと錬金術の腕を磨き上げておきますね。
あたしも師匠を超えるくらいいっぱい頑張るよ。
어, 잠시만요. 여보세요? 예, 왜요? 응.
よう、お前ら。
삼십 분 뒤에.
どうだ、少しは休めたか？
はい、十分休めました。
ん？アレットはどこ行ったんだ？
다단딴. 아레토와 도코 있단다. 아레토, 오마이, 도코다. 아니? 뭐야, 뭐 찾았어?
やったーやったやった、大発見だよ。
개빨라. <laughs> 개빨라, 뭐냐?
あ、ど、どうしたのアレットちゃん。
いやー、思った通り。あたしの勘に間違いはなかったよ。
何言ってんだお前。一人でどこ行ってたんだよ。
それはね、ふっふっふ。じゃじゃーん、これを見よ。
それは、金貨ですか？
금화?
ずいぶん古いものに見えますが。
古いだけじゃなくて、とんでもなく価値のあるすごい金貨なんだよ。
어떻게 알아?
この状態の金貨なら、神塚に売りつければ確実に一財産築けちゃうよ。
人財産だ？いいとこせんコールくらいだろう。
甘いなあ、甘い甘い。この金貨いちまいでひゃくまんコールにはなるね。
어?
ひゃ、ひゃくまん？こんな金貨いちまいで？
マジかよ。こんな汚らしい金貨がか？
どうにも信じられませんね。そもそも本当に金貨なのですか？
<laughs>
うわっ、ほ、本当にすごい価値があるんだよ。
야, 진짜 성우 캐스팅 진짜 미쳤어.
古 の文明が使っていたと言われる金貨で、世界で現存が確認されてるのはさんまいだけだから。
진짜 유키 아오이를 캐스팅한 거는 한수인 것 같아.
あ あ、わかったわかった。そんじゃ落とさねえように大事に持ってな。それじゃ出発するぞ。
빨리 그 라미젤?
魔物には気をつけろよな。
라미젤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もう信 じてよ。
라미젤 성우가 타카하시 리에라서 진짜 이번에 성우 캐스팅에 돈을 진짜 많이 썼어요.
よし、これ な ら。
보면은. 잠시만, 이거 저장 어떻게 하냐? 라라라라 라라타타타타타 라타타타타 라타타타타. 아, 이거 일단 돌아가면 저장이 아마 될 거예요.
どこに行こうかな。よーし。
자동 저장이 될 건데, 아, 일단 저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作れるものが増えたみたい。
에, 잠깐 그 일정도 있고 제가 원래 좀 게임을 천천히 하는 편이라서 에, 게임을 좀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생하셨고요.